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3장 13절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3장 13절로 이하 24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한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을 하시기 전에 형제 사랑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형제 사랑에 대한 말씀을 먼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본문의 말씀 14절 함께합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하나님의 빛된 자녀 되었습니다.
형제를 사랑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14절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14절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형제 사랑하는 모습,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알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답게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진정한 사랑을 깨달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말씀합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기 전에는 우리가 사랑을 몰랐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기 원하시는 사랑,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우리가 가족이니까 사랑합니다. 우리가 친한 사람이니까 사랑합니다. 나에게 잘 대해주니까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이 이러한 사랑이라면 우리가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렵게 생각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 명령이 우리에게 어렵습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사랑을 명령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깜냥으로는 품을 수 없는 사랑을 명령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선 사랑, 우리의 깜냥을 넘어선 형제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내가 그 큰 사랑의 수혜자임을 깨달아 알 때, 내가 그 큰 사랑의 수혜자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진정으로 깨달으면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그 사랑은 피상적인 사랑이 아니다, 실제적인 사랑이다, 행동으로 하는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7절 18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 말로만 형제 사랑해서는 안 된다. 말로만 거룩해서는 안 된다. 말로는 거룩한 척하고 말로는 형제 사랑하는 척 하는데 행함이 없으면, 실질적으로 사랑의 구제가 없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없으면 그것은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 17절 18절의 말씀을 한편으로는 어렵지 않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수 있지요. 내가 이웃을 위해서 밥 한 끼 사줄 수 있지. 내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옷 한 벌 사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것은 그리 대단한 나눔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의 1차 수신자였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상황은 오늘 우리의 상황과 다릅니다. 달랐습니다. 그들 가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옷 한 벌로 일상을 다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삶 가운데에 부요함이 없는 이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기 가족의 끼니도 풍족하게 채우지 못하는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대부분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너희들의 채워지지 않은 밥그릇을 나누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쉬운 말씀이었겠습니까? 내가 힘든 상황에서 이러한 말씀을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 화를 냅니다. 하나님, 아니 제 상황을 아시면서 이런 말씀하세요. 저도 힘들다고요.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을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사랑이 부족함을 깨달아 알아 부끄러워하고 하나님 앞에 죄된 마음을 고백하는 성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 형편이 어려워서 그렇게 나눔을 풍성히 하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마음, 귀한 마음이죠. 그런데 그 마음이 커져서 자신을 자책하는 마음까지 있는 성도님들을 보게 돼요. 그렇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성도의 연약함도, 성도들의 이러한 안타까운 마음도 주님께서 아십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한다, 책망할 일이 있다라는 것은 양심이 우리의 연약함을 찌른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찌른다, 책망한다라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이 생긴다라는 뜻입니다. 이 양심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선과 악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첫 번째로 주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양심이에요. 그런데 이 양심이 이렇게 좋은 것이지만 불완전합니다. 때로 사탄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찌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을 절대 기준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절대 기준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때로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책망한다고 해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는 양심보다 크신 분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정죄하고 책망할 때에도 하나님은 더 큰 사랑으로, 더 큰 은혜로, 더 큰 긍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셔요. 우리의 안타까움도 아셔요. 그리고 주님을 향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아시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아셨어요. 그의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 물어보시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 물어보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지요. 주여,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베드로를 책망하기 위해서 그렇게 연거푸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가 연약하여, 믿음이 연약하여 두려움 가운데에 주님을 모른다 부인하였지만 그의 심령 깊은 곳에 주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있음을 베드로가 스스로 깨달아 알기를 원하셔서, 그래서 그가 사명자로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계속 물어보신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의 심령 가운데, 너의 마음 가운데 나를 향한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너가 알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덮으시는 사랑으로 베드로는 다시 자기의 생명까지도 내어드리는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겁니다. 이렇게 전지하셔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 큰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무릎 꿇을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2절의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많은 성도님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 받는다라는 말씀을 붙들고 기뻐해요. 좋은 말씀, 기쁨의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의 전제가 되는 말씀을 먼저 꼭 기억해야 합니다. 21절의 말씀으로 갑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책망할 것이 없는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을 깨달아 알아 그 하나님의 원하심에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그 뜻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책망할 것 없는 마음을 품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할 때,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나아가 기도할 때 그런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내가 헌신할 마음 없으면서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는 기도만 할 때 분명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 떼쓰는 그 마음, 온전한 마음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들은 때로 하나님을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하기만 한 시골 사람으로 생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행한 불의한 일들은 하나님이 모르실 거야, 모른 척 해줄 거야 라고 스스로 그냥 자기 암시를 걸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세상에서는 불의를 행하면서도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내 기도를 들어줘야 된다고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에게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기만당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가 막혀 있으면, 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고갈되어 있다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인가? 혹 나의 마음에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닌가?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을 향한 믿음과 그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순종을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자로 서기를 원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이렇게 정리해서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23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라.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라. 믿고 사랑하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사랑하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니까 사랑해야 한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도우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셔요. 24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살아가는 마음의 중심이 신실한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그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가 그러한 존재 되었음을, 하나님의 백성 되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성령님께서 죽은 행실로 살아가던 우리의 양심을 일깨우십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그렇게 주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사도 요한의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다 함께 요한 1서 5장 14절의 말씀을 믿음의 소원을 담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면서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